끝나지 않는 잔소리는 자존감을 낮출 확률이 굉장히 높죠. 10년, 20년 동안 이어졌다면 이 잔소리는 끊임없이 너는 진짜 부족한 아이야. 너는 정말 모자란 아이야. 너는 아주 뭔가 잘못하고 있는 아이야 라는 거를 10년, 20년 끊임없이 듣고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마치 크게 누군가를 때리는 것은 아니지만 이쑤시개로 날마다 콕콕 사람을 찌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어떨까요? 근데 이런 시어머니들은 그냥 며느리가 있으나 없으나 별 관심도 없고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얘기하지도 않고 자기 아들만 중요한 이런 관계를 10년, 20년 이어오고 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괴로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특별히 지적하거나 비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는 별 문제가 없게 느껴져요. 근데 느끼는 사람만 나만 투명인간 취급하니까 굉장히 괴롭게 느껴지죠. 그래서 난 좀 힘들다라고 말하는 사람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그런 관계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